어떤 종목이든 쉽게 설명한다. 안녕하세요. 쉽게 기업을 설명해드리는 투자마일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LA에 60년 만에 최악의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미국은 워낙에 땅덩이가 넓어서 산불 피해, 허리케인, 폭설, 폭염 등 어디 하나 그냥 지나가는 일이 없는 것 같은데요. 양궁에 비유하자면 과녁의 대부분이 미국 땅이라 화살을 대충 쏴도 미국 땅이 맞는 그런 형국입니다. 이번 산불로 우리가 아는 할리우드 스타와 셀럽들의 고급 저택도 많이 불탔다고 해요. 근데 부유층이야 자신들이 가진 자산 중 일부를 잃은 거고 우리가 걱정해 줄 건 없지만 평생 모아집이 전 재산인 분들은 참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 와중에 산불 피해 지역에서 약탈에 방어하는 미국인은 뭐죠? 정말 우리로선 생각할 수도 없는 짓들을 하고 있네요. 하기사 미국이 인구도 많고 이민자도 많고 빈부격차도 크다 보니 미국에 있다고 다 미국인이라고 볼 수도 없겠지만요. LA 산불 이야기를 한 이유는 산일전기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산불 난 건 안타깝지만 우리가 뭘 어찌할 수 있는 건 아니니 우린 우리가 하던 일을 그냥 해나가면 되겠죠. 우린 주식하는 사람이니 엄청난 이슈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생각해 봅니다. 이번 산불의 발화 지점이 송전탑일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피해 주민이 촬영한 영상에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LA 일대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이 송전탑에서 튄 불꽃으로 시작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산 중턱에 설치된 송전탑의 바닥에서 불꽃이 튀고 이 불꽃이 협곡을 따라 주택가로 번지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뒷마당에서 불길이 타오르는 소리를 듣고 영상을 찍었는데 불길이 도시를 파괴할 정도로 커질 줄은 몰랐다고 합니다. 다른 주민도 비슷한 시간에 송전탑 주변에서 불꽃이 튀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하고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시간에 저녁 식사 준비를 하면서 큰 소리에 창문을 보니 송전탑 아래 능선에서 불길이 시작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시작은 아주 작은 불이었지만 화재의 시작이 전선에서부터였음을 확인시켜줍니다. LA타임스는 센서 네트워크 운영회사 위스커랩의 분석을 인용해 허스트, 이튼, 팰리세이즈 화재가 발생하기 몇 시간 전 강풍이 불면서 전력망의 결함이 크게 증가했다며 손상된 전선이나 기타 장비 결함이 불꽃을 일으켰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송전탑과 전선을 관리하는 지역 전력회사는 화재가 보고된 시각 12시간 전부터 화재 발생 후 1시간 이상까지 전력 중단이나 이상 징후는 없었다고 했지만 정확한 화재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좀 되는 부분이 뭐냐면 캘리포니아에서는 이번 산불뿐만 아니라 전력망에서 시작된 화재가 빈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유는 신재생 에너지에만 너무 집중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는 바람이 강하거나 햇빛이 좋은 곳처럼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많이 세워집니다. 근데 전기는 도시에서 많이 쓰죠. 그러니까 이 전기를 멀리까지 보내려면 큰 송전선이 꼭 필요합니다. 고압송전선이라는 특별한 전선을 이용하는데, 고압송전선은 고속도로처럼 전기를 빠르고 안전하게 우리 집까지 데려다주는 역할을 합니다. 전기를 보내는 도중에 전기가 새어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전기를 최대한 잃어버리지 않고 보낼 수 있도록 고압 송전선을 이용하는 거죠. 근데 캘리포니아에는 이를 충족할 만한 전력망 인프라가 부족한 데다 노후한 전력선이 제대로 보수되지도 않고 있다고 합니다. 뭐든지 일이 터지기 전에는 그냥 저냥 넘어가도 터지고 나면 문제점이 여기저기서 나오는 거랑 다르지 않죠. 산일전기는 전력기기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변압기랑 리액터 들어보셨나요? 산일전기가 이런 변압기와 리액터 등을 만듭니다. 도심에서 떨어진 화력, 수력, 원자력, 풍력 발전소 등에서 전기를 만들어도 우리가 편하게 쓸 수 있게 옮겨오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변압기입니다. 변압기는 말 그대로 전압의 크기를 변환하는 것입니다. 발전소에서 생성된 전기는 대개 낮은 전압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변압기를 통해 낮은 전압을 높은 전압으로 변환합니다. 높은 전압으로 변환해야 전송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고압으로 변환된 전기가 고압 송전선을 타고 일반 가정으로 들어올 땐 다시 한번 낮은 전압으로 변환됩니다. 공장이나 어디 산업시설물에 가면 고압 전류 위험 이런 거 자주 보셨죠? 그런 곳을 제외한 일반 가정이나 시설에서는 낮은 전압의 전기면 충분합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전기로 바꾸는데도 변압기가 필요하지만 미국은 또 워낙에 전력시설이 노후해서 이거 교체하려면 장난 아닌 거죠. 사실 그래서 HD현대일렉트릭 등 전력주가 여태 오르기도 한 거고요. 산일전기가 생산하는 리액터는 전류의 흐름을 조절하여 전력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도로의 신호등이 차량의 흐름을 조절하듯이 리액터는 전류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전력 시스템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예방합니다. 가끔 전기가 흘러야 할 정상적인 경로를 벗어나 전선 길이 또는 전선과 대지 사이에서 예상치 못한 접촉이 발생하여 순간적으로 매우 큰 전류가 흐를 때가 있습니다. 이런 걸 단락사고라고 하는데요. 이때 리액터가 전력 시스템의 고조파를 줄이고 전압 변동을 억제하여 전력 품질을 향상시켜 과도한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지합니다.
산일전기는 1987년 설립된 회사로 오랜 기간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외 시장에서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 등 선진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고요. 미국 노후 전력망 교체에 따른 변압기 교체 수요 슈퍼사이클이 지속되고 있는데 LA 산불 이슈까지 보태졌습니다. 구글, 아마존, MS, 엔비디아 등 글로벌 빅테크 업체들은 데이터 센터 내 에너지 활용을 위해 원전에 투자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러면 변압기 수요가 증가합니다. 산일전기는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공격적 증설을 하고 있고요. 워낙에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인데 미국 산불이 노후 전력망에서 시작되었다는 소식에 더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끝날 건 아니라고 보긴 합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매매하는진 각자가 알아서 할 부분이고, 저는 쉽게 기업 소개만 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더 공부해 보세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립니다.